무릎 살아가 있잖아.
네.
여기서 니는 이렇게 나가는 거고.
네.
힘 빼. 힘 빼.
네.
힘 빼. 똑같나?
아니요.
헤드가 가지.
네.
왼손이 허벅지 나와서 맞고는 헤드가 가잖아, 봐라.
음.
똑같나?
아니요. 또 완전 틀림.
원래 하는 대로 쳐봐. 한번 보자. 자, 봐라.
네.
다 풀리보자.
다 풀렸어.
오른쪽 허벅지에서 이미 다 풀리버려.
네.
그럼 맞을 때는 오십육 도로 안 맞고 육십 도로 맞는 거라.
네.
야, 니 봐봐라.
네.
왼손등이 땅 쳐다보지.
네.
이게 안 되는 거라고.
와서 풀려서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하, 어제 혜진 씨가 이걸 하고 나서 막 입에 기에 걸리는데, 자, 왜 그런가 설명해 써봐, 앞에.
네. 네.
자, 백. 자, 내려오지.
네.
손등이 땅 쳐다보지, 이렇게.
네, 이렇게, 예.
이렇게. 손등이 이래가 있지.
네.
그러면 계속 이 방향으로 돌면 이게 디비저는 거라고. 계속 디비저잖아, 봐라.
음, 네.
이것 때문에 그런 거라고.
아,
도는 게, 자네들 생각에는 도는 것 같은데 이게 디비저면서 치는 거라고.
예.
자, 여기서 손등이 땅 쳐다보지.
그러니까 팔이 위로 올라가고. 네.
그럼 너가 원래 하는 대로 하면 땅 쳐다보지.
이렇게. 예.
여기서 공이 맞아졌잖아.
네.
돌아. 힘, 채 놔도 그냥 돌아, 힘 빼고. 이래 돼야 되는 거지. 다르잖아, 봐라.
음.
손 모양이 다르잖아. 니는 여기서 손등이 편하지?
네.
그럼 이래 치는 거지. 그리고 이대로 헤드가 디비져 가지고. 그래서 탄도, 탄도만 냈다 떠뿌리지 거리가 안 나는 거라고.
그렇죠. 계속 뜨기만 뜨고.
여기서 무릎 구부린 채로 자, 힙턴 한다.
네.
맞아졌지?
네.
쿵 하고 나서 이걸 잘 알아야 돼. 이게 아니라고. 여기서 이게 아니라니까.
음.
여기서 자, 쿵 했지?
네.
손 가만히 있어. 가슴이 자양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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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지금 불편하잖아, 봐봐라. 돌아, 돌아. 이렇게 와야 되는데. 자, 돌아, 돌아, 돌아. 이게 편하잖아. 이래 되고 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맨날 슬라이스를 하는 거라. 긴 채고 짧은 채고.
음.
이게 밥숟가락이잖아.
네.
자, 네가 내 손을 여 대가 있어 봐봐. 힘 좀 줘가 있어 봐. 늦게 봐봐.
네.
이라는 거지, 이렇게.
맞습니다.
내가 안 돌잖아. 디비저가 있잖아.
예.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힘 줬지?
네.
맞아졌지? 돌아. 헤드 봐라. 돌아. 헤드가 닫히잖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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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모양 이래 있잖아, 봐라.
저는 이렇게 돼 있네요.
니는 디비저가 가는 거지, 이렇게. 여기서 보면 손등이 땅 쳐다보고 있는 거지, 이렇게. 오른 손등이.
네.
거기 아니고 내려와서 잘 끌고 와서 맞아졌잖아.
예.
그러면 여기서 돌면 헤드가 가잖아, 봐라, 이렇게 알아서.
그게 도는 거였네요. 저는 디비졌는 거고.
하, 앞에서 봐봐라. 하, 진짜 살겠다, 살겠어. 연산만 경상도 말로 쇠가 만발에 빠지도록 하니 뭐하냐고.
예. 그렇죠.
쇠가 만발에 빠지나 말이야. 혀가 개처럼 빠져가 하니 뭐하냐고, 이게.
예. 연습만 대한 거죠, 그렇게.
그래서 지난번에 방송에도 이야기해 줬는데 나쁜 방법으로 학습을 하는 거지.
네.
계속 반복인 거지, 이제. 그러니까 이제 거리가 안 나니까 구력은 쌓여가는데, 아씨, 프로 야구했다 하는데 잘 천주할 때만 뭐, 저 뭐 별거 없네.
네. 네.
그런 막 스트레스도 받는 거지.
그렇죠.
자, 봐봐라. 네. 자네처럼 한번 쳐볼게. 바로 나도 거리 안 나잖아.
음.
그럼 손등을 한번 봐봐래.
네.
야, 이 골 땐데, 진짜로. 바로 땅 쳐다보고 있잖아요.
예, 예.
여기 보면 손등이 땅 쳐다보고 있잖아.
그렇죠. 오른, 오른손이 이렇게 치는.
저렇게 치는 거지, 공을. 그런데 보면 도는 것처럼 보이잖아. 아이락 하는 거지, 이게. 자, 그러면 이제 잘 봐봐래.
네.
요거만 깨달으면 너는 힘이 좋고 휘두르는 힘이 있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잘 만들어져가 있다고.
네.
턴하면서 내려왔지, 이렇게.
네.
여기서 손등이 땅 쳐다보니까 디비지는 거라고. 내 몸을 보면. 이게 아니고 꿍 하고는 자, 손 가만히 있어 진다. 몸이 돌면 헤드 봐라. 다쳐서 가지. 손 모양 이래 돼야 된다 하는 거야.
악수하는 모양으로.
어.
네.
근데 요새 악수를 해봐라. 이래 하는 놈이 어디 있노?
없죠.
이해가나, 이제?
네.
자, 그럼 힘 안 써도 거리는 하나 안 나나 봐봐라.
네.
거리 나잖아, 힘 안 써도.
네.
그러면 이제 손등이 이래 돌아가는 거지. 그림을 보면.
돌잖아, 바로 손등이.
네, 맞습니다.
이 오른손등이 이리 나가잖아.
예, 이렇게 나와.
몸이 돌아야 되는 거죠, 돌아야.
그러니까 저 몸도 안 돌고 그냥 몸 이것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쳤네요.
도는 것 같은데 디비전다 소리라, 결론은.
그게 아니라 원장님은 꾹 맞으면
헤드 나가도록 놔또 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돌아라는 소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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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꿍 하고 헤드 페이스가 돌면 왼팔뚝이 외전을 하면 돌잖아, 이렇게.
예. 예.
왼팔뚝이 핸들을 이렇게 잡으면, 양손 핸들을 잡으면 이렇게 돌잖아.
네. 네.
봐라, 팔꿈치가 같이 이래 도는 거지. 그럼 여기서 내려 팔꿈치가 도는 거지, 팔꿈치가.
음.
그래서 팔 전완근이 외전이라 소리가 이건데, 사람들이 손목을 잡고 이래 해버리는 거지.
네.
이 전완근이 이렇게 돌아 나가야 되는 거지. 그래. 전완근이 돌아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음.
그러면, 아, 이거 알아들었는가 모르겠다.
이해갑니다. 느낌은 옵니다.
봐라, 그냥 얼마나 찰지게 공이 멀리 가노. 난 너 힘 반도 없잖아.
네.
얼마나 너 힘 좋노. 그러니까 몸이 돌아가는 데다가, 하, 몸이 돌아가는 데다가 헤드가 이렇게 가도록 놔두는 거지, 이렇게. 넘어가도록 놔, 가는 대로 따라가는 거라고. 그래.
아. 손목을 쓰는 게 아니었네요, 원장님.
이 팔꿈치가 힘이 빠져가 너들, 이래 너덜너덜 해야 된다 했잖아.
그냥 알아서 그냥 팔꿈치 힘 빼면 그냥 퉁 이렇게 돌아가네요.
어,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야 돼. 팔꿈치가 이게, 이 팔꿈치가 이렇게 전완근이 돌면 팔꿈치가 이래 되는데, 요게 아니라고.
잘못 이해하면 손 가지고 손 장난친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그 말이라 비슷, 일맥상통한다고 봐야 되지.
예. 찰지게 맞네요, 원장님. 찰지게.
야, 내가 뭔 힘 있는데 너 반 힘도 안 썼는데 이게 구십이 가냐고. 그럼 이거 가지고도 제대로 눌러 때리면 백삼십, 사십 또 철 수 있다 하는 거야.
네.
해봐, 이제. 이게 안 되는 거라고. 다시. 등 펴고.
저는,
등이 돌면서 백스윙, 백, 백. 맞지?
네.
골반이 턴해서 맞아졌지? 힘 빼, 힘 빼.
맞, 네.
앞에 봐.
맞고, 네.
무릎 살아가 있잖아. 여기서 니는 이렇게 나가는 거고.
네.
힘 빼. 힘 빼.
네.
힘 빼.
똑같나?
아니요.
헤드가 가지?
예.
왼손이 허벅지 나와서 맞고는 헤드가 가잖아, 봐라.
음.
똑같나?
아니요. 또 완전 틀림.
자, 이거 지나갈 때 힙 다, 힙 돈다. 힙이 돌아, 힘 빼. 나 이렇게.
음.
다시. 자, 힘 트네. 이거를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자꾸 이러는 거지. 이걸 왜 뻗냐고.
이게 그대로 놔둬야 되는데 자꾸 인위적으로 손목 쓰고 팔 쓰려고 하는 거네요.
이래가 있으면 툭 나오면 가잖아, 지가 알아서. 이러니까 뭐, 헤드가 못 가는 거라고.
음.
힘 빼. 뻗지 마, 그냥 놔둬, 가게. 헤드가 원심력으로 가면 돌잖아, 봐라, 이렇게. 돌아. 이렇게.
저는 그러면 원장님 지금까지 인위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쳐.
너는 일하고 있는 거지, 맨날 이렇게.
예.
저, 저 골프 치는 사람 말로 칙칙폭폭하고 있는 거지. 칙칙폭폭 이러고 있는 거지, 그냥.
그, 그냥 맞고 난 다음에 그냥 축 놔둬야 되는데 그냥 헤드가 가도록 놔둬.
헤드 가도록 놔둬야지, 이 사람아. 이러고 넘어가도록 놔둬, 이렇게 그냥, 제발 좀.
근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치려고.
칙칙폭폭 이러고 있는 거지.
예.
여기서 그냥 쳐놔봐. 이 유튜브 배우, 배우의 혜택이라.
예.
오늘도 이거 레슨 받았으면 자꾸 내 돈 이야기해서 미안한데 이십만 원씩 하고 있는 거야.
맞습니다. 예.
봐라, 팔을, 팔을 날 봐봐.
예.
자, 백스윙 했지? 네. 힘 빼고. 이렇게 그냥. 이게 벌어지는 게 아니고 팔꿈치 나가면서 팔꿈치 나오지? 나오면서 이게 돌아서 가는 거라고, 이렇게. 그래! 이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아, 저는, 저는 이, 이렇게 하려고.
아, 니는 이러는 거지, 자꾸.
예. 저는 이렇게 하려고 했고, 그게 아니고 그냥,
야가 붙어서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언제 떨어지는가 하면, 저리 봐봐.
예.
자, 물어봐. 여기서 이렇게 접, 접히잖아.
예.
자, 여기서 쿵 하고 나갈 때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가면서 떨어져서 슬라이스 나서 이걸로 뭘 자꾸 만들려고 하는 거라고.
예. 음.
몸에 붙었잖아.
예.
등이 돌아봐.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천천히 해볼게. 등이 돌아서 이 붙어가 있지?
네.
나가지?
예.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너는 여기서 자꾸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는 거지. 그래. 힘 빼고 툭 돌려, 팔꿈치. 왼 팔꿈치 돌, 됐잖아.
저는 이게 인위적으로 하려고 되게 그랬었는데.
여기서 팔꿈치가 쿵 맞아졌지?
예.
나갈 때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퉁 하고 나가잖아요, 헤드가.
예. 네.
자네는 여기서 가면서 끌고 나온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나는 쿵 하고 헤드가 가니까 이게 딸려가는 거라고.
네.
헤드 무게에 원심력에 의존해가 가는 거지.
그럼 더더욱 힘에, 그 손에 힘이 더 들어가면 안 됩니까?
그냥 이래야 된다니까, 이래. 아, 이래, 이래, 이래야 된다고.
어. 어리광 부리듯이.
어, 해봐, 이제, 빈스윙. 헤드가 나가고 왼 팔꿈치가 떨어지라 하는 거지. 그래 떨어져야 되는 거지.
아, 그럼 이게 붙은 상태에서 맞고 간 다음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지. 하늘로 찌르지 말고.
저는 도는 게 원장님, 이래, 이런 식으로 도는 줄 알았어요.
아니라.
그럼 맞고, 예.
가자. 가는 힘으로 그냥 계속 돌아.
돌아.
이렇게. 이제 편하잖아, 이렇게.
아. 그냥 다 빠지네요.
어, 발 똑바로 하고. 이게 얼핏 보면 다 도는데, 정확하게 안 도니까 공이 막 슬라이스 나니까 이제 공을 구르기 오 년, 십 년 쌓이니까 슬라이스 나고 막 하니까 손으로 이제 조정하기 시작하는 거지.
예. 예. 그렇죠. 손장난치.
그래가 어떤 날 막 팔십삼 개 치면, 야, 이제 알겠다 해놓고 내일 내기하러 가면 백다섯 개 쳐보자. 모르는 거라고 그래, 그거를.
네.
해봐. 헤드가 지나가도 가면 팔꿈치 떨어져서 돌아. 지박으려고 하지 말고, 빈스윙. 그러고 돌아. 오케이, 됐어.
편한데요.
헤드 가는 대로 따라가지.
예.
돌아. 해봐, 이제.
그냥 헤드, 헤드 가듯이.
손이 허벅지 바깥으로 나와서 됐잖아, 자석. 아이고, 씨, 아니, 자석이 아니다.
<laughs> 아, 근데 또 공만 보면 또 힘이 들어가잖아요.
됐잖아. 당연하지.
예.
왜 당연하냐?
예.
얼마 됐다고.
그럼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네처럼 운동을 오래 하는 사람들은, 야, 전지훈련 한번 갔다고 막 커브가 마구처럼 떨어지고 네. 슬라이드가 막 각도가 이게 되냐고.
택도 없는 소리. <laughs> 택도 없는 소리. 예.
야구나 뭐나 이게 기술적인 거니까 머리털 두께만큼 느는 거지.
네. 그 맞습니다.
그걸 못, 이제 우리는 이제 공이 안 맞잖아.
네.
나도 팔십 개를 칠 때가 있잖아, 공을 안 맞으면.
네. 네.
아, 이게 오늘은 좀 그렇구나 하고 마는 거라고. 하, 돌아보겠다. 다른 사람들하고 가가 쪽팔리게 골프 올리고 그런 걸 주면 미친놈이지.
네.
해봐. 가면서 팔꿈치가 도는 걸 넘어가도록 놔둬. 왼쪽 등 돌면서 넘어가도록 놔둬. 됐네. 쳐봐, 그렇게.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한번 쳐봐. 예.
헤드 가도록 놔둬. 왼 팔꿈치만 돌려. 팔꿈치 나가. 됐잖아. 이런 식으로.
진짜 원장님 힘 하나도 안 줬거든요, 방금.
음.
그냥 손에, 아, 난 팔이 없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채줘봐.
팔이 없다.
팔꿈치가 목표가 진짜 이렇게 나가도 괜찮아.
완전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안 나가죠. 아무리 나가려고 해도.
예, 예.
그럼 자네도 그, 저 코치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가라 하면 학생이 야, 마구 던지, 저, 저 슬라이스 던지는데 이렇게 많이 나가면 못 돌아가는데 이 생각을 하고 몸에 붙어서 돈다고 텔레비 나오는 대로.
네. 네. 네, 네.
그러면 못 고쳐.
택도 아니게 나가야 되는 거지.
그렇죠. 예, 택도 없이.
요게 몇 년을 몸 앞에 요래 돌던 게 이게 나가잖아.
예. 안 되죠.
안 되지. 그래서 막 이거 나가는 것만 공 맞든지 말든지 야가 나가면 팔이 돌아서 가는 거지. 이렇게 손 돌리려고 하지 말고.
그 여기서 원장님 말씀은 여기, 여기 막혀 있으니까 이렇게 되-, 되죠.
그래 되는 거지.
그게 나가주기만 해도 그냥 축 돌아버리는데.
넘어가잖아 그냥. 해봐. 조금은 이해 갔자.
예, 조금, 예.
그것만 하면 돼. 골프 가면. 팔꿈치 넘어가잖아 그냥. 그래 여기서 이렇게 가지 말고 넘어가고는 이런 어깨가 탁구 치듯이 따라 돌아. 오른쪽 어깨가. 어깨 따라 돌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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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헤드가 나갈 때 따라 도는 거라고.
아, 예, 예.
내려지고 따라 도는 거라고.
내려지고 따라 돈다.
어. 내리면 따라 도는 거라고. 같이 돌아가지 말고. 내리고 따라 도는 거라고. 됐잖아.
그냥 둥 쳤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 원장님, 저는 이게 도는 건 줄 알았어요. 요, 예, 이게 도는 줄 알았어요.
아, 이런, 그러니까 맨날 이래 되는 거지. 이게 이런 느낌으로 되니까 피니쉬가 이래야 되는 거라고.
예, 예.
여기서 탁구를 치면 드라이브 걸 때 이렇게 걸잖아.
네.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라. 여기서 보면 이게 아니고 이렇게 그런 느낌이라고.
네. 아, 그래, 원장님 이거예요. 그 원장님 말씀, 저는 지금 쳤는 게 이게 도는 건 줄 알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맨날 이거 군대 막춤을 추는 거지.
예.
이거 하는 거지.
그래, 맨날 이렇게 하고 있죠.
어.
거기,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라고.
그러면 원장님 말씀은 이 느낌으로.
그렇지. 세 번만 더 해봐.
예.
아주 좋았어. 세 번만 더 해봐. 그렇지. 반대로 이쪽으로. 어. 원래 했던 거.
원래 했던 거는 이렇게 찔러.
그래, 그래 맨날 하늘 찌르는 거지.
이렇게 찔렀고요. 그 원장님, 말,
자, 조금 앞으로 가. 뒤에 때릴 수가 있어.
예.
앞으로, 앞. 그렇지, 거기서.
그 원래 했던 또 보면 이게 도는 건 줄 알았어요.
이제 그거 다 슬라이스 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러면 뒤에 또 중심이 남아 있거든요.
도는 게 아니라니까.
예. 근데 원장님 말씀대로
체중이 왼발로 다 올라타야 돼.
와서 왜 이것만 나온다 생각.
가면서 왼 팔꿈치 돌면 되잖아. 가마. 오케이. 한 번만 더.
예.
아주 좋아. 가마. 오케이. 이제 그대로 쳐봐.
예.
계산하지 말고. 그대로 쳐봐. 그냥. 느낌 그대로. 오른쪽에서 내리, 내리고 도는, 내리며 도는 거라고. 가마. 백 점.
오, 오, 그냥 쑥 빠져나갔는데 제가.
봐라, 거리.
그냥 쑥 빠져나가는데.
디비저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어, 피 칠팔구 육칠팔구 피 육칠팔구 거리가 똑같은 사람은 차이가 안 나는 사람은 헤드가 전부 디비져서 가니까 이렇게 가거든.
예.
그러니까 도수가 똑같아서 P나 칠 번이나 육 번이나 거리가 똑같고 얘가 돌아져야 지각도가 나와서 된다.
예, 예.
오케이.
예, 예.
봐라. 그렇게 레슨 받는데도 이게 지도자마자 똑같이 가르치는데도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 하는 거지.
예. 그 원장님 말씀, 저는 지금 보면
그렇다는 거지.
이래서 막춤 치듯이 이래갖고, 그게 아니라
그래 되는 거지. 어깨 팔꿈치 나오면 어깨 잡아 돌아.
쭉 해가 돌아가라.
옳지. 어깨가 정면 쳐다보게. 나는 희한한 게 김효주 선수가 보면 돌아져서 이 어깨가 이렇게 가가 있잖아.
예. 예.
저 접쪽 보고.
네네.
이런 거 안 보이는 모양이라.
그게 하수 아니고, 하수고 모른다.
이렇게 어깨가 저 쳐다보고 김효주 선수가 이래가 아니잖아.
예.
그러니까 안다 하는 게 자기 핸디만큼 안 보인다 하는 거지.
그렇죠. 백돌이면 백 개만 보이고.
음. 한 번 더, 한 번만 더 돌아보자. 어깨가 턱 밑으로 확 돌아 나간다. 옳지. 됐어. 해봐, 이제. 팔꿈치 나가면서 어깨가 턱 밑으로 돌아 나간다. 옳지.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우와. 그냥 채가 똑같은 힘 썼는데도 거리가, 예, 이십 미터 차이.
봐라. 이십 미터 차이 나지. 자, 이제 피칭 한번 쳐봐, 그렇게.
예.
한 개만 쳐보고 마치자.
네.
자, 진짜 놀래 잡아진다.
예.
빈스윙. 돌아. 팔꿈치 나가면서 힘 쓰지 말고 따라 돌아, 그냥. 그렇지. 콱!
어.
골프는 탁, 콱! 이거 하면 안 돼.
예. 그냥,
가는 대로 따라 돌아. 오케이. 쳐봐. 그럼 피니시 딱 잡으면 돼.
와. 예.
드라이버 걸듯이 타고 따라 돌아. 어깨 돌아. 그렇지. 봐라. 슬라이스 안 나잖아, 이제.
근데 거리도 원장님 그냥 힘 퉁 쳤거든요.
백이잖아.
그냥 퉁 쳤는데 백 나와.
그러면 이제 약간 이게 훅구질이 생기잖아.
네.
그 신경을 쓰면 안 된다 하는 거지.
아, 저는 그게 좀 신경이 쓰였어요. 이래 치니까 훅이 왜 나지, 왜 나지 했거든요.
음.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이래 치면 훅이 나는 거를 신경을 쓰면 못 고쳐.
네.
일단 디비저는 거를 발아놔놨으니까 공이 바로 가면 이상한 거야, 이거.
네. 아, 그렇죠.
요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고쳐가는 게라.
네.
아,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프로님들한테 레슨을 받으러 가실 때, 야, 다섯 번 받았는데 왜 안 되지, 이게? 다섯 번 만에 고쳐지면 일회에 십만 원, 오십만 원 안 받습니다. 네. 오천만 원 받아버리지.
그래서 그게 과한 욕심이니까 긴 세월 쳐왔던 게 바뀌기가 이렇게 넘어져서 슬라이스 나던 게 훅이 나면 이미 교정이 됐는 거니까 음. 그때부터 조금씩 될 때까지 고쳐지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최선을 다하는 그런 레슨러가 될 테니까 주의 깊게 관심 있게 봐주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희한하지?
예.
골프가 이렇다니까.
그 원장님, 이게 어떻게, 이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게.
그걸 돈다고 느끼는 거지.
예, 예.
돈다고.
돈다고 느끼고 있어요.